안녕하세요. 오늘은 노후된 경유차를 조기 폐차 시 정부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정보입니다. 과연 어떤 절차를 통해서 수백에서 수천만 원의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노후 경유차의 조기 폐차란 대기 환경 개선을 위해 오염 배기가스를 배출하는 노후된 경유차의 폐차를 유도하는 국가정책 사업입니다. 정상 운행이 가능한 노후 경유차를 조기에 처분하면 지자체에서 차량가액에 해당되는 보조금을 지원해줍니다. 대기 환경 개선을 위해 운행 가능한 노후 경유차를 조기 처분할 경우에 보조금을 지급하는 조기 폐차 제도는 매년 신청 기준이나 시행령이 개정되는 경우가 있어서 자세히 살펴봐야 합니다. 23년도 변경된 개정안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작년까지 지원되던 3.5톤 미만의 특정 대상인 영업용과 저소득층 및 소상공인의 600만 원 상향 한도가 폐지되었습니다. 둘째, 소상공인은 상한액 범위 내에서 기본지원금 100만 원 추가 지원이 됩니다. 셋째, 저감장치 부착이 불가한 3.5톤 미만 차량 중 화물 및 특수차는 기본지원금 100만 원 추가되었으며 승합차는 기본지원금 60만 원 추가 지원이 됩니다. 넷째, 저소득층에 해당될 경우 기본지원금 100만 원 추가 지원도 됩니다. 특히 올해부터 조기 폐차 대상이 확대되어 4등급의 경유차까지 해당되고 기존 대상자였던 배출가스 5등급 차량은 올해까지만 지원된다는 사실은 기사를 통해 많이 노출되었습니다. 2023년 조기 폐차 일부 변경된 내용이 공고되었습니다. 변경된 개정안과 노후 경유차 4등급 조기 폐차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노후 경유차 기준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미세먼지를 배출하는 경유차로 자동차 제작 생산 당시 배출하는 오염물질량에 따라 나뉜 1등급에서 5등급 중 가장 높은 5등급에 해당되는 차량입니다. 2023년부터 5등급 차량과 환경오염도에 큰 차이가 없다고 판단되는 4등급 경유차도 노후 경유차에 해당되어 조기 폐차 지원 대상으로 확대 적용되었습니다. 4등급 경유차는 2006년 이전에 제작된 차량들이 이에 해당되며 5등급 경유차는 올해가 마지막으로 지원이 종료됩니다. 2023년 조기 폐차 신청 조건에 대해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째, 배출가스 5등급 경유차. 둘째, 배출가스 4등급 경유차로 출고 당시 매연저 감장치가 부착되지 않은 차량. 셋째, 신청일 기준 대기관리권역에 6개월 이상 전입 등록. 넷째, 2년 이내 정기검사에서 매연을 제외한 전 항목에서 적합 판정을 받은 차량. 다섯째, 매연저 감장치 장착 및 LPG 엔진으로 개조한 이력이 없는 차량. 여섯째, 금전 설정 내역이 없는 차량, 즉 압류 또는 저당이 없어야 합니다. 2023년 조기 폐차 접수처는 자동차 환경협회이며 접수기간은 매년 상반기 하반기로 연 2회 시행됩니다. 조기 폐차는 차량이 등록된 지자체의 편성 예산 내에서 보조금이 지급되는 사업입니다. 접수처는 환경부에서 일임한 자동차 환경협회이지만 지역별로 편성된 예산 및 시행일자가 틀리므로 자세한 내용은 차량 등록지 홈페이지에 공고문을 확인해야 합니다. 상반기 조기 폐차는 보통 2월에서 3월 지자체 홈페이지를 통해 공고문이 안내되며 서류 접수가 시작되면 예산이 소진될 때까지 선착순으로 진행되어 마감 일자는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올해는 특히나 4등급 차량까지 확대 적용되고 5등급 차량의 마지막 지원이 되는 만큼 빠른 마감이 예상됩니다. 일부 지역은 단 며칠 만에 마감되는 경우도 있으니 가급적 신청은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자동차 환경협회는 지정 접수처인 관업폐차장을 통해서도 접수를 받고 있으며 사전 접수도 가능하므로 가급적 빠른 접수로 지원금 확보가 중요합니다. 1년에 2번밖에 기회가 없으며 보조금은 차량가액에 따라 틀려지므로 상반기가 좀 더 높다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2023년 노후 경유차 보조금은 차종 및 연식에 따라 보험개발원이 산정한 분기별 차량 기준가액에서 기본지원금과 추가지원금으로 나눠서 지원율에 따라 지급됩니다. 3.5톤 미만 차량 폐차는 최대 300만원이 지원이 되며 3.5톤 이상 차량 폐차는 배기량에 따라 440만원에서 3천만원까지 지원이 됩니다. 조기 폐차는 처리기간도 길고 서류 접수와 자동차 성능 검사와 말소신고도 추가로 필요합니다. 무허가 업체로 인한 폐차 사기로 피해를 입지 않도록 자동차 환경협회에서 지정한 관업폐차장에 접수하면 자동차 관리법에 따라 합법적으로 권한 대행이 보장되어 안전하고 편리하게 조기 폐차가 가능합니다. 오늘도 유익한 정보로 생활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저희 채널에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